환경필터 LG 엘지 삼백육십 공기청정기 퓨리케어 호환 HEPA 필터 플러스 탈취 필터 플러스 필터세이퍼 세트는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 일. 별표 별표 고성능 필터 별표 별표 HEPA 필터가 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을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까지 제거합니다. 이. 별표 별표 탈취 기능 별표 별표 생활악취와 유해가스를 효과적으로 흡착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삼. 별표 별표 프리필터 별표 별표 큰 먼지를 먼저 걸러내어 필터의 수명을 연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 별표 별표 친환경 소재 별표 별표 인체에 해가 없고 무독성 접착제를 사용하여 안전합니다. 오. 별표 별표 경제성 별표 별표 정품 필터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성능은 동등하거나 그 이상입니다. 구매자들은 윙윙 잘 돌아갑니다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필터 세트로 건강한 실내 공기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